모기와의 전쟁 승리템. 첨단 기술로 모기를 완벽하게 소탕하세요. 해충 때문에 스트레스 받던 적 있지? 그런데 이제 그런 걱정은 끝이야. 90도 회전형 파리채 모기채 트랩을 소개할게. 이게 진짜 물건이야. 헤드가 90도로 돌아가서 해충을 쉽게 잡을 수 있어. 그리고 USB로 충전하니까 배터리 교체할 필요도 없어. C타입 단자라 충전도 완전 간편하고 거치대 덕분에 보관도 깔끔하게 할 수 있어. 사용자들 모두 이 제품 덕분에 편리하게 해충과 이별했다고 하더라고. 나처럼 해충 걱정 끝내고 싶다면 진짜 당장 사는 거 추천. 야, 너 모기 잡는 게 얼마나 피곤한지 알지? 손도 안 닿는데 서 휘젓고 날아다니는 모기 때문에 완전 스트레스잖아. 근데 말이야. 온더스 각도 조절 전기 모기채 2024년 모델을 써보면 그게 싹 해결돼. 이거 정말 혁신적이야. 각도랑 길이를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어. 천장이나 높은 벽에 붙어있는 모기도 쉽게 잡을 수 있어. 특히 LED 불빛 덕분에 밤에 도 모기 찾기가 너무 쉬워지는 거 있지. 내가 직접 써봤는데 진짜 편리해더. 키 작아서 늘 고생하는 친구들에게도 완전 강추야. 이제 더 이상 짜증 내지 말고 우리 모두 온더스로 편안한 여름 보내자. 여름철 모기 때문에 손목 아프게 고생한 적 있지? 이제 그런 걱정은 끝. 스윙모스킬 전기 모기채 SM-8808이 90도 회전 기능 덕분에 진짜 편리해. 손목 부담 없이 다양한 각도로 모기를 쉽게 잡을 수 있어. USB로 충전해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완전 짱이야. 이거 쓰면 천장에 붙어있는 모기도 손쉽게 제거하더라니까. 정말 효율적이고 편리한 제품이라 나처럼 너도 이 편리함 꼭 경험해봐. 지금 바로 사는 게 좋을걸?